안녕하세요. 마더텅 수능 수학 강의의 우수종입니다. 자, 지금 풀어볼 문제는요, 이천십팔 학년도 수능 나형 십사 번 문제를 한번 같이 풀어봅시다. 자, 등차 수열이래요. 등차 수열 에이엔이 에이 파이브 더하기 에이의 십삼은 삼 곱하기 에이의 아홉 번째 항이랑 같고요. 그냥 한번 끊어줄까? 시그마 K는 일부터 십팔까지 에이케이는 이분의 구라고 나와 있네요. 그때 우리한테 뭘 구하라고 돼 있냐면 에이 십삼의 값을 구하라고 돼 있죠. 그래서 여기 일 번 힌트, 여기에 이 번 힌트 이렇게 나와 있는 거잖아. 그래서 얘를 하나하나 천천히 푸시면 어렵지 않게 풀 수가 있었을 것 같아요. 천천히 하나씩 한번 해볼까요? 첫 번째 단계. 힌트를 가지고요, 우리가 식으로 한번 나타내 보자고. 에이 파이브 더하기 에이의 십삼은 삼 에이의 아홉 번째 항이었죠. 어, 우리 요렇게 푼 적 있었어? 아, 요렇게 푼 적 없어요. 등차 수열일 때. 다 찢어 갈기셔야 되겠죠. 에이의 파이브 같은 경우엔 에이 원 더하기 사 디로 찢을 수가 있을 거고, 에이의 십삼 같은 경우엔 에이 원 더하기 십이 디라고 찢을 수가 있겠네. 걔는 삼 곱하기 에이의 아홉 번째는 에이 원 더하기 팔 디라고 찢으셔야 되겠죠. 자, 그럼 이제 얘를 깔끔하게 만드니까 이 에이 원 더하기 십육 디는 얘 정리하니까 삼 에이 원 더하기 이십사 디 요꼴로 만들 수가 있을 거고, 한쪽으로 이항 이항 하니까 에이의 원은 마이너스 팔 디라는 관계식을 하나 만들 수가 있겠네요. 됐습니까? 자, 그럼 이제 두 번째로 넘어가서요. 두 번째 힌트 있잖아요. 얘가 첫 번째 힌트였잖아요. 첫 번째 힌트. 두 번째 힌트로 한번 넘어갑시다. 두 번째 힌트로 넘어가니까 시그마 K는 일부터 십팔까지 A의 K가 나왔죠. A의 K. 그 우리가 시그마의 공식이 있잖아요. 시그마의 공식, 시그마 K, 시그마 K제곱, 시그마 K 세제곱. 뭐 세제곱은 잘 안 나오긴 하지만 세제곱까지는 외워야 되는 거잖아. 그리고 시그마 K 세제곱 이런 공식들이 있는데 걔를 쓰려면 얘의 항이 어떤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는지를 알아야 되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요 관계 하나밖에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써먹을 수가 있어요, 없어요? 써먹을 수가 없겠죠. 써먹을 수가 없으니까 우리가 그냥 얘를 요렇게 바꿀 줄 아셔야 되겠네요. 첫 번째 항부터 열여덟 번째까지의 항이죠. 시그마랑 합을 표현하는 S랑은요, 엄밀하게 말하면 다른 거예요. 다른 거야. 근데 그 이유는 뭐냐면 시그마는 시작점을 우리 마음대로 바꿀 수도 있고요. 이 항의 구성 자체도 마음대로 바꿀 수가 있단 말이야. 시작점이 일 일. 그럴 때는 에스엔이랑 거의 똑같은 형태로 구성이 돼 있다고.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등차수열 첫 번째 항부터 열여덟 번째까지의 합으로 나타낼 수가 있겠지. 그래서 우리가 얘 등차수열의 합 구하는 공식으로 나타내면 이분의 자, n이 얼마예요? 십팔이죠? 십팔. 짠짠짠. 이 에이 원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 디인데 n이 십팔이니까 십칠 디 이렇게 나타내겠지. 그래서 짠짠 하니까 구가 되고요. 얘 전개 아니면 십팔 에이 원 플러스 구 곱하기 십칠 디 이렇게 나타냅시다. 구 곱하기 십칠 디. 아, 요거 계산 괜히 한 것 같아요. 계산 안 할게요. 미안합니다. 쏘리. 미안해요. 계산하지 맙시다. 구 정도까지만 합시다. 구 정도까지만. 자, 그래서 구 곱하기 우리가 방금 에이 원을 마이너스 팔 디라고 잡아놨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에 대입을 바로 해버리면 이런 식으로 되겠죠. 마이너스 팔 디를 대입하니까 마이너스 십육 디가 될 거고 플러스 십칠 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기 빼니까 d가 나오고요. 결국은 뭐가 되는 거야? 구 디가 되겠죠. 그래서 그 결과를 알려줬다니까 문제에서 이분의 구라고. 얘 결과가 이분의 구래요. 이분의 구. 그럼 d는 얼마인 거야? d는 이분의 일인 게 되겠죠. 공차는. 자, 공차 구했어요. 첫 번째 항 구하시면 되겠네요. 첫 번째 항 에이 원은 얼마가 되겠어요? 마이너스 사가 되겠죠. 자, 문제 다 풀었네요. 이제 마무리만 합시다. 마무리. 자, 마무리 하기 위해서 일반항 에이엔을 찾으면 얘는 등차 수열이고 공차가 이분의 일이니까 이분의 일 n이 생길 거고요. 첫 번째 항이 마이너스 사 나와야 되죠. 여기에 일 대입해서 마이너스 사가 나오기 위해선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하나 있어야 되고 마이너스 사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굳이 깔끔하게 만들어주면 이분의 일 엔 마이너스 이분의 구의 형태가 되겠네요. 됐습니까? 그럼 이제 문제 푸시면 되겠네요. 문제에서 구하라는 건 A의 십삼 번째를 구하라고 돼 있고 에이 십삼은 이분의 십삼 마이너스 이분의 구가 되니까 이분의 사 얼마? 이가 되는 거 찾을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조금 까다로울 수는 있어요. 까다로울 수 있는 이유는 첫 번째 힌트가 아니라 이 두 번째 힌트를 가지고 어떻게 문제를 접근할까라는 거지. 그래서 얘 두 번째를요 너무 막 어렵게 너무 힘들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그냥 합을 나타내니까 합을 나타냈어요. 식으로. 문자 둔 상태로 식을 나타냈다고. 왜? 아니 여기서 모르는 문자 몇 개예요? 두 개죠. 에이 원이랑 D 모르는 문자 두 개인데 힌트가 마침 몇 개예요? 힌트가 두 개잖아. 맘만 먹으면 구하려고 하면 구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실제로 어떻게? 구할 수가 있었죠. 모르는 문자, 문자의 개수와 힌트의 개수가 똑같으면요, 그냥 구한다고 생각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모르는 문자랑 힌트의 개수와 같으니까 그냥 직진했지. 식으로 나타내서 우리가 모르는 문자애들을 다 찾아줬네요. D는 이분의 일이고 첫 번째 항은 마이너스 사. 그래서 일반항 찾아서요, 어, 어렵지 않게 마무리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두 번째 힌트만 합으로 나타낸다고 생각하시면 어렵지 않게 풀 수가 있었을 것 같네요. 정답은 얼마예요? 이가 되겠죠. 감사합니다.